자, 나노신소재가 지금 좀 살짝 힘이 빠지는 어, 그런 모양새가 나오는데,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 이차전지 관련 업종에서 실질적으로 이걸로 현재 당장 수익을 뽑아내는 기업들은 정말 몇 개 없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나노신소재예요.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이나마 유지를 하는 거지, 다른 이차전지 관련주는요 테마 형성되고 빠지는 순간 다 반토막 났잖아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차전지 이 소재로 돈을 벌 수 있는 종목만이 계속 살아난다. 자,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가 지금 시가총액 일조 오천억이죠. 그리고 지금 얘들이 화학 분야도 있고 디스플레이, 태양전지, 뭐 반도체 얘 다 있는데 이차전지는 일부에 불과해요. 특히 이차전지 때문에 좀 많이 부각을 받았는데 이차전지 뜨기 전에도 이미 다른 것에서도 부각을 많이 받는 놈이기 때문에 테마 형성이 잘 돼요. 자, 반도체 테마주 같이 들어가죠. 이차전지 들어가죠. 디스플레이 들어가죠. 태양전지, 반도 뭐 다 들어가요 얘들은. 그렇기 때문에 또 하필 또 이차전지 뭐예요? 얘는 양극재, 음극재 들어간 거 둘 다 하잖아요. 도전재, 이 도전성 소재를 얘들이 만들기 때문에 양극재, 음극재 둘 다 들어가요. 그렇기 때문에 양극재 만드는 기업에도 들어가고 음극재 만드는 기업에도 납품을 하고, 이런, 이런 알짜 기업이 우리가 앞으로 나올 종목 중에 몇 개 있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나노신소재는 진짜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지금 얘들은 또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수요에 따라서 또 수혜를 입을 전망입니다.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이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수요 때문에 얘들도 수혜를 입기 때문에 이 배터리 체인이 실리콘 음극재 채용 과정에서 생각보다 이게 정말 심오한 그런 곳이거든요. 이게 팽창 억제가 중요한데 얘들이 이걸 또 기술을 가지고 있죠. 그러면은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, 여러분들? 나노신소재 아니 떨어지면 더 사야죠. 뭘 고민합니까, 여러분들? 자, 그런데 매출로 볼, 봤을 때는 지금 구백사십오억밖에 안 나와요, 매출이. 이게 좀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한 백육십억. 이러면은 뭐 오피엠이 십 퍼센트가 넘는데 한 십칠 퍼센트 돼요. 이러면 솔직히 십 퍼센트만 넘어도 주가에 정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데, 뭔가 벌어들인 영업이익에 비해 좀 고평가됐다는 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십사 년은 어떻게 되냐? 매출액이 천오백억까지 올라갑니다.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률이죠. 이런 기업들 잘 없어요, 진짜. 자, 영업이익도 마찬가지 이백, 이백오십억 나와요. 그럼 백억이 늘어났다는 건데 영업이익은 칠십 퍼센트 증가라니까요, 여러분들. 그럼 이십오 년 어때요? 매출액 이천억 돌파, 영업이익이 삼백오십억 이상 나옵니다. 이러면은 얘기 다르죠, 여러분들. 나노신소재 성장주에는 몸집이 큰 성장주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지금도 이게 전망이지 이거보다 더 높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, 지금 당장에는. 그래서 지금 또 글로벌 엠에스 일 위에 독점 공급하고 있잖아요.
아니, 나노 신소재를 우리가 버릴 만한 게 뭐 있어요, 진짜. 맞죠? 자, 그래서 지금 이 씨엔티 매출로만 봤을 때도 이십오 년까지 지금 연평균 육십, 아, 칠, 아, 팔십 퍼센트 이상 성장 전망이기 때문에 이 실리콘 음극재의 성장 과정에서 수요처는 계속 확대되고 있고, 지금 다른 고객사들 러브콜 계속 오잖아요. 지금 얘들이 이 수요가 이십이 년까지만 해도 만 육천 톤이었어요. 그런데 이십육 년에는요 십만 육천 톤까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를 생산을 해야 되는데 얘들이 생산을 많이 못하죠. 그래서 지금 설비 투자 지금 진행하려고 하고, 지금 캐파가 만 삼천 톤인데 지금 이거를 이만 삼천 톤까지 이상 우선은 올린대요. 우선은. 그래서 좀 여기서 여러분들이 설, 생산 설비 공시가 나오기 전에 빨리 사놔야겠죠. 어, 지금 생산 설비가 나오는 게 지금 코스모 신소재도 그렇고 계속해서 올라가잖아요, 진짜. 맞잖아요. 좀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한 번 더 확인을 좀 생각을 달리 하셔야 된다. 지금 많이 올랐다고 파실 게 아니라 엠에이씨디가 좀 매도 구간에 들어왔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런 매도 구간이어도 이런 형태가 나올 거예요. 왜냐? 눌림목 주고 더블유 패턴 주고 올라갈 거거든요. 그러면은 이런 패턴, 그러면 우리에게는 솔직히 이때보다요, 이때가 돈 벌기 가장 쉽고 가장 많이 벌 때입니다. 횡보할 때가 하루에 십 퍼센트씩만 왔다 갔다 해줘도 이 정도면은 솔직히 한 달이면은 돈 엄청 벌걸요, 여러분들. 한 달 만에 백 퍼센트 수익 우습습니다. 이거 단타만 잘해도 진짜. 근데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을 잘 못한다는 거예요. 단타도 비중 조절을 정말로 잘해야 돼요. 근데 그걸 잘 못하시, 다들 비중 조절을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분할 매수하랑 이런 거를. 그래서 제가 좀 그걸 잡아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나노 신소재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놨어요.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삼십 분까지, 세 시 삼십 분까지 장 마감까지 함께 매매를 하면서 어떻게 비중을 조절해야 되고 횡보할 때는 어떻게 수익을 제대로 뽑아낼 수 있는지 한번 한 삼 일만 해보세요. 저랑 같이. 진짜 와, 아니 주식이 이렇게 쉬운 거였나? 라는 생각 하실 수 있어요, 진짜. 그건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. 자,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오픈해 둘 테니까 여기에다가 간단히 나노 신소재 다섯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게요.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한번 매매 한번 해보세요. 삼 일만. 진짜 삼 일만 해보시면은 주식이 이렇게 쉬웠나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초대 링크 받으실 분들은 나노 신소재라고 다섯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, 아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직장 다니시고 사업하시고 뭐 집안일 하시느라 불가피하게 톡방 못 들어오신 분들 있죠. 어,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그런 분들도 도움 드려야 되니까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. 나노 신소재 어, 전략 자료집이에요. 제가 여기에 이제 내용을 다 넣어놨어요. 이제 어떻게 단타를 진행해야 되고 추가 매수가 어떻게 보면 비중 조절과 같이 되는 거죠. 분할 매수 전략. 이거를 어떤 식으로 단계별로 나눌지 제가 좀 세부적으로 적어놨어요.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 톡방에 안 들어오시더라도 이것만 보시면은 정말 돈 많이 될 거예요, 진짜. 어느 정도 주식을 할 줄 아시는 분들이면 굳이 톡방 들어오지 마시고 이것만 보셔도 혼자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.
이러한 수급이 붙으면은 진짜 이때는 세력들이 좀 많이 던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매도해야 돼요. 우리도 같이. 주가 급락을 의미하거든요. 이때는 솔직히 뭘 해도 답이 없어요. 무조건 던져야 돼요. 우리도. 이때를 피해야지 한 번 더 찬스 잡아서 제대로 두 배 이상 세 배 크게 올리죠. 이것 때문이라도 이걸 꼭 보셔야 된다. 그 톡방 안 들어오신 분들은 웬만하면 이거 꼭 보시라고 저는 말씀드릴게요. 자, 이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나노신소재라고 적은 뒤에 뒤에 두 글자만 더 적어주세요. 자료. 나노신소재 자료 일곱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, 여러분께 어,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. 자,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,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어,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, 어, 그때 살걸 그때 팔걸, 어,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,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, 아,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. 어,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, 어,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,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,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, 자, 뭐가 없다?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. 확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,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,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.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. 그리고 또 큰 금액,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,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, 샀다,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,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. 그리고 아, 이건 모르겠다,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. 어, 진짜 뭐 오십만 원, 백만 원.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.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, 뭐 카카오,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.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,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. 다 좋대요. 아니, 다 좋대요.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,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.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? 카카오, 네이버 안 좋아요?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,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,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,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. 재미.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? 돈 버는 재미, 돈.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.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, 본성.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. 저도 인정합니다. 인간의 본성이거든요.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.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. 뭐가 옳다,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, 뭐 이만큼 클 거다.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, 언제 팔아야 되는데, <laughs> 그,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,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? 또 기다리다가 미쳐, 뭐 기다리다 물려, 그러다 팔면 올라가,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. 그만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? 딱 하나, 어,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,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. 대장주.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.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, 뭐 윈텍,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. <laughs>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. 매일매일 나고 있고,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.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, 진짜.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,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소액이죠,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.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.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. 작게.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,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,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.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. 막 이렇게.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, 나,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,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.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, 어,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. 그래서, 어, 단타의 신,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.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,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, 어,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, 어, 장이 아홉 시 열리잖아요, 여러분들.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, 어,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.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. 수익이 나다 보면은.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, 어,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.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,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, 게-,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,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카-, 카톡방 있죠. 어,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, 여러분들. 단타의 신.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, 어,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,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. 어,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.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, 자, 단타방에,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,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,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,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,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, 어, 제가, 어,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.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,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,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, 어, 이런 것들이 돼요. 그건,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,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. 어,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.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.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. 스마트폰. 폰. 다들 이렇게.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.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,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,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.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. 평도 아주 좋습니다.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, 쉽고 간단하다 등등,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? 자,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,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, 이제 종목 발굴법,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, 어, 만들어둔 책이에요. 여기 워터마크, 자, 이제 티처 림 돼 있죠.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. <laughs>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, 어, 하시는 분들, 자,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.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, 어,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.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, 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, 어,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